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기 송파구 풍납동에 있는 동아 한가람 아파트거든요. 이거 한강변 쪽에 있는 아파트지만 이 동아 한가람이 참 맥을 못 추네요. 이게 경매 나왔을 때도 그전에도 경매 나온 물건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맥을 못 추는 그 성향이 좀 있습니다. 31평 아파트고요. 지분율 아주 작죠. 건물은 이거 오래됐습니다. 이건 30년 다 됐습니다. 95년이니까 딱 30년 됐죠. 그죠? 근데 지분율이 너무 작아요. 이 아파트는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상황 못 됩니다. 아마 하더라도 리모델링으로만 가야 되는데 리모델링에 대한 절차 진행 과정이라든지 그런 게 어떻게 준비가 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면밀하게 좀 살펴봐야 되겠어요. 지금 오늘 그 강 건너 그 광장동에 있는 청구 아파트 27평형 리모델링 앞두고 있는 아파트 그 입지 좋은 입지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응찰자 36분인가 들어오셨나요? 들어오셔가지고 14억 4천에 감정가 대비 140%에 낙찰이 안 됩니까? 지금 강변 쪽 라인 쪽으로 해가지고 입지 좋은 지역에 있는 물건들에 대한 중개 수요자들도요 경매시장으로 지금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물론 뭐 강남 창구야. 지금 여기는 광진구니까, 아니 송파구니까요. 송파구니까 그 전부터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가 묶여져 있고 규제지역으로 다 묶여져 있었어요. 규제지역으로 다 묶여져 있었기 때문에 이쪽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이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지금 오늘 그 청구 아파트 같은 경우, 광장동 같은 경우는 그동안까지는 규제지역으로 안 묶여 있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토지거래 허가가 떨어지니까 이제 중개거래를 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거든요. 근데 경매는 허가받지 않아도 돼요. 뭐 세금관계상이야 기존에 없던 사항이 이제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됐으니까 1주택자가 하나 더 취득하려고 그러면 취득세가 이제 8% 올라가 버립니다. 뭐 중개를 하나 경매를 하나 똑같거든요. 근데 경매를 하게 되면 대출을 받지 않으면 실입주를 하지 않아도 되고 자금 증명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입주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아주 큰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그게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데가 잠실 주공 5단지입니다. 주공 5단지 경매물건이 됐던 압류재산 공매물건 나오면요 40억 넘게 낙찰이 됩니다. 31평 아파트가요. 거기 입주하겠어요? 다 썩어가지고 내 돈 현금 40억을 들이대는 사람들인데. 근데 경매는 입주 안 해도 되거든요. 전세는 월세 나와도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응찰자가 몰리고 있어요. 대신 이제 동아 한가람 같은 경우는 희한하게 여기가 힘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1차에서도 한번 유찰이 됐습니다. 유찰되고 최저가 8억 800입니다. 8억 800 이렇게 진행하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위치 한번 볼게요. 지금 뭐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님께서도 향후 부동산 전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니까 며칠 전에 답변한 내용이 자기도 모르겠다 이거예요. 그 이야기는 곧 여러분, 부동산 가격이 앞으로 심상치 않을 것 같다. 저 또한 느낍니다. 2014년도 15년도 당시에 그때 제가 경매하면서 제가 경매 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사건 수임 받아가지고 물건 추천부터 낙찰 명도까지 완료 처리를 해주는 사무장입니다. 저는 실무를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2014년 15년도 당시에 그때 정말 조금 내 강하게 낙찰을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저도 좀 사실 보면 좀 상당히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성격입니다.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싸게 취득하려고 하는데, 근데 상승장에서는요 과감하게 좀 배팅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고 난 뒤에도 또 전고점 다 회복해버리고 뭐 가격이 뭐 급상승해버렸으니까요. 그러한 내용들, 도곡동 대치동 일대, 역삼동 일대 개나리 아파트 그쪽에 도곡렉슬 33평 11억 12억 11억 전후, 개나리 아파트 단지들 10억 전후 할 때요. 요 엘리트도 10억 전후 9억 전후였습니다. 그게 지금 30억 35억 가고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24평 같은 경우에 개나리 이편한 같은 경우도 7억 1천 얼마에 깎고 깎고 가지고 7억 1천 얼마에 로얄동 로얄층 물건 사줬는데 그게 지금 25억이 넘어요. 27억씩 이렇게 가더라고요. 정말 상승기를 잘 올라탄 거죠. 그런 분들이 정말 그런 10년 가까이 꾸준히 들고 있으면서 큰 돈을 버신 거거든요. 자, 실무에 있어서의 제가 법원을 다니면서 그리고 매각되었던 결과에 대한 부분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 드리면서 현재 지금 경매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 있는 그 감각을 그대로 제가 제 영상을 빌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해 놓으시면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법정을 안 가시더라도 내 영상만 꾸준히 보시더라도 아, 요즘 경매시장에서 어떻게 이게 움직임이 흘러가고 있다는 내용을 너무 잘 알고 간접적으로 다 캐치가 가능하실 겁니다. 자, 영상 이렇게 하고 이러한 뭐 멤버십 회원을 해가지고 사건 수임을 해주신 분께서는요, 제가 물건 춘추부터 명도까지 다 처리를 다 해드리니까 요 아래 연락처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아 한가람 요겁니다. 이게 희한하게 이게 힘을 못 받는다니까요. 물론 지하철역은 1500까지는 그래도 멀고 하지만 지금도 경매 나온 물건은 105동 2층 물건입니다. 105동 2층 물건. 105동, 104, 105동. 여기 물건이거든요. 여기 2층 물건이거든요. 2층 물건이면은 이 물건은 그거 할 겁니다. 로드뷰 상에도 지금 층이 낮아가지고 한강 조망 이런 거는 안 됩니다. 한강 조망 이런 건 안 되지만 요 2층 물건이거든요. 201호 라인이니까 이쪽 끝쪽 라인이겠네요. 예, 1호 라인 여기네요. 여기 라인, 여기 물건이네요. 앞쪽에 보면은 이제 근린공원으로 돼 있죠. 한강 조망은 안 나옵니다. 요 한 6층 이상 정도 올라가야 한강 조망이 쫙 나오거든요. 이 아파트는 결국은 리모델링 될 겁니다. 그래도요, 뭐 어차피 산책길, 산책로, 산책길에 있는 2층이니까 그래도 한강 라인 쪽에 한강 조망은 없지만 뭐 산책해서 운동해서 나가기 좋고요. 한강 탄천 타고 쭉 가시면 돼요. 예전에 저희 아시는 분이 여기 살고 계시는 분이 있거든요. 중동고등학교 그 재무 담당하는 이사님께서 중동고등학교가 삼성재단이지 않습니까? 그분이 여기 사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여기서 일원동 중동고등학교까지 걸어서 출퇴근하시더라는 거예요. 운동 삼아. 걸어서 그냥 다니십니다. 최근에는 저도 뭐 바쁘고 그래서 연락을 못 해봤는데 조만간에 연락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있는 물건이고요. 단지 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동아 한가람. 네. 오래됐습니다. 다 30년 된 아파트니까요. 이 물건은 리모델링을 할 수밖에 없는 물건이다. 지금 보십시오. 올 초에 제가 유튜브를 사실 2월 4일부터 시작했거든요. 제가 부동산 경매만 지금 18년을 하고 있고 부동산 24년이지만 사실 유튜브 내가 뭐 할 필요성을 못 느끼고 안 했었는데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부동산 시장이 좀 심상치 않다 심상치 않다 했는데 정권이 바뀌고 새로 새 정부가 출범이 되고 하면서 시중에 통화량이 풀리고 하면서 계속 가격이 오르니까 정부에서는 규제를 한다고 했지만 대세를 거스를 수는 없는 거거든요. 정말 현금 부자들 너무 많거든요. 억제한다 그래서 될 일이 아닌데 정부에서도 조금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좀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자, 이거 길 따라 라인 따라서 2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옛날 구조니까 뭐 two bay 구조겠죠. 예, two bay 구조에 방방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방거실 two bay 구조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자, 이게 리모델링이 될 수밖에 없다고 제가 그냥 딱 그냥 말씀드리는 게요. 세대수 782세대, 세대수가 적지는 않아요. 적지는 않은데 용적률 자체가 이 용적률 안 나와있네. 네이버에서 봐드릴게요. 네이버를 통해서 봐드리겠습니다. 관리비 체납금도 제법 많습니다. 요새 주인분들 살고 계시면 관리비 체납하는 거는 그냥 여사로 그냥 체납해버립니다. 이제 뭐 낙찰자가 공동부부 인수한다는 거 다 알고 있거든요. 보타락사가 도망가보면 끝이라는 거 영상을 통해서 다 알아붙다니까 이제요. 이렇게 이제 이 모든 정보들이 유튜브나 이런 영상을 통해서 많이 오픈되다 보니까 과거 십몇 년 전만 해도 안 이랬어요.
안 이랬는데 이제는 뭐 채무상에 소유주 살고 계신 분들 조금 그냥 뭐 완전 그냥 재정 상태가 안 좋은 분들은 그냥 관리비 그냥 미납해놔 버립니다. 너무나 당연히. 그래놓고는 또 명도할 때 자기 관리비 미납하는 게 대해서는 아무 죄책감 없어요. 어차피 당신 명도하려고 그러면 집행하려고 그러면 돈 얼마 들어가니까 그거보다 더 많은 금액 이사비로 달라 그런다니까요. 참 기도 안 찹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명도를 조용히 신속하게 해내는 게 그게 전문가의 영역입니다. 최근 최고액 14억 제하될 염려 없겠죠, 그죠? 2015년도에 4억 5천 주고 샀네요. 예, 이때 이 시절에 이 정도 했습니다. 예. 이게 지금 거의 뭐 강남 권역 같은 경우 뭐 3배 이상이 다 올랐으니까요. 그래도 그에 비하면 동아한가람은 진짜 안 올란 거죠. 그죠? 건재당 이후에 싹 말소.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관리비 미납금 7월달까지가 185만원입니다. 명도 만료되는 내년 한 2, 3월달 정도까지 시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년 한 2월 정도 돼야 명도 관리가 되겠네요. 1월 말이나 2월 초. 그때쯤 되면은 관리비 미납금이 약 한 300만원 가까이도 안 가겠습니까? 이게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거든요. 공용 부분에 대한 부분에. 자, 그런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겠고요. 자, 매물은 그래도 10개밖에 없네요. 31평형이니까 104, 105. 아유, 정확하게 좀 봐야 되겠네요. 자, 보이시다. 11월 3일날 입찰일입니다. 이거 11월 3일날 84.38이다. 그죠? 84.38 요거로 봐야 됩니다. 38, 104네요. 104A입니다. 104A. 104A 타입. 104A 타입 동을 묶어버리고 최저가격으로 그냥 보는 게 습관이 되어버렸는데, 여러분 최저가격으로 이제 봐가 될 게 아닙니다. 이 가격이 자꾸 이 꿈틀꿈틀하니까 사실 이 물건도 제가 볼 때는 1차 때 그냥 조용히 들어가서 받아야 되는 물건입니다. 지금 1층 물건이 <laughs> 101동 물건인데 여기 101동이네요. 101동 물건 1층 물건이 호가 11억 5천입니다. 참 중간층 넘어가니까 12억 13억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실거래 한번 볼까요? 104, 104A 실거래. 거래량 은근히 있죠. 이제 전고점을 거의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벌써 서초 강남 송파 전고점 다 돌파했는데 동한가람 아직 맥을 못 추고 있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아직 가격이 조금 낮죠. 그죠? 층 좋은 것들은 12억, 그리고 13층 10억 9천에 잘 샀네요. 물건 수리 상태라는 건 전혀 모르겠지만. 자, 2층 물건이 올해 7월 달에 10억 2,300에도 거래가 되었네요. 3층이 10억 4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청좋은 물건들은 11억, 거의 12억, 거의 11억 후반, 10억 후반 이렇게 12억 6,500 이 가격대를 이렇게 받쳐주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KB 평균 시세가 11억 6,500입니다. 근데 지금 10억에서 유찰이 된 거죠. 제가 볼 때 이거 이번에 이거 넘길 겁니다. 넘길 거예요. 감정가격이 넘길 거라고 조용히 예상됩니다. 아, 내가 이거 한번 뭐 나름대로 제가 좀 이렇게 이야기했다가 틀리니까 막 아따 오만 댓글이 다 달려가지고 <laughs> 아이고, 사람이 뭐 하다 보면 제가 뭐 현장 가가지고 사건 수임 받으면 저는 현장 가서 조사를 다 하지만 그렇진 않지, 그렇지 않고는 현장을 다 가서 일일이 영상을 제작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 뭔가 꼬투리 잡히니까 막 그 막 댓글 공격들 하는데 아이고 막 하이소 막 시간 여유가 많으신 분들이겠죠. 뭐 저는 뭐 그런 거 뭐 쳐다보고 뭐 대응할 시간도 없습니다, 솔직히. 자, 요렇게 보이고, 예. 아, 단지 정보에서 제가 아까 재건축이 안 된다고 이야기했죠. 자, 보십시오. 342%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용적률이요. 재건축 자체는 사업성이 절대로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안 됩니다. 안 되고 결국은 리모델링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근데 요즘 리모델링도 뭐 워낙에 뭐 삼성물산이나 포스코 이런 쪽에서 뭐 리모델링에 대해서 워낙 수주전을 강하게 뛰고 있고, 여기는 또 송파구이기 때문에요. 그 일군 건설사에서, 일군 시공사에서 무조건 시공 들어옵니다. 송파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남 3구라서요. 무조건 1군 메이저에서 들어옵니다. 리모델링 하더라도요. 그렇다고 하면은 뭐 2층이랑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한강변 벨트라인에 송파구에 뭐 공원도 있고, 이 송파가 참 공원이 많아가지고 살기 진짜 좋습니다. 그런 내용을 좀 감안 잘 하셔가지고 입찰가를 잘 산정해서 낙찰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지금 한국은행 총재 이창용 총재님께서도 금리를 동결시키면서 부동산에 대해서 향후에 가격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자기도 잘 모르겠다라고 회피를 합니다. 오늘 조회수가 44명이네요. 아마 응찰자 엄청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 물건. <laughs> 좀 준비를 하신다 그러시면 과오가 되풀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저도 이제 조금 마음을 좀 바꿔 먹으려고 합니다. 아, 네. 지금 수임되는 손님들한테 입찰 이제 할 때 조금 좀 공격적으로 해서 응찰을 좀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싸게 사주는 것도 좋지만요. 지금 이게 가장 저렴한 가격이 될 수도 있다니까요. 지금의 조금 비싸게 산 듯한 이 가격이 향후에 세월이 6개월 1년만 지나고 난 뒤에 수억이 더 올라가 버리고 10억이 더 올라가 버릴 수도 있다니까요. 이게 최저가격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이제 조금 손님들한테 공격적으로 제시를 확실한 물건에 상급지에 있는 물건들은 제한을 좀 하려고 그렇게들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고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셔가지고 사무실로 통화하시고 내방하시면 수임받아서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납동, 송파구 풍납동의 동아한가람아파트 리모델링 진행할 겁니다. 이 물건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